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이백일 회차 신토불이 국산품 지킴이 떡사발 출정식 준비되었습니까? 갑시다. 자, 십이월 일일 이천이십오 년 올해도 딱 한 달 남았습니다. 십이월 일일, 자, ready go 갑시다. 여러분, 제 천백, 천이백일 회차 떡사발, 자, 출정식 시작하겠습니다. 꿀떡, 쑥떡, 찰떡, 가래떡. 일이공일 회차에서는 떡사발에서 신토불이 국산품 떡 지킴이 착한 요리사와 함께 대박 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볼 꿀떡 가겠습니다. 꿀떡 칠 번, 꿀떡 칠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팔 번 꿀떡 이십칠 번, 삼십삼 번, 사십 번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꿀떡 꿀떡 묻고 안 문 것처럼, 봐도 못 본 것처럼 소문내면 안됩니다. 여러분. 칠, 십이, 십팔, 이칠, 삼삼, 사공. 오로지 일이공일 회차 착한 요리사 로또 방송 보신 분들, 자, 자기만이, 자, 봐도 못 본 것처럼 안 본 것처럼 꿀떡 묻고 안 문 것처럼 하셔야 됩니다. 쑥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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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지 마시고 정정당당하게 할 말은 하고 삽시다. 자, 쑥떡 첫 번째 볼 삼 번, 두 번째 십일 번, 세 번째 이십 번, 이십 번 지난 회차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이십팔 번 한번 가죠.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 가겠습니다. 삼십 번대 나올 때 됐다. 삼십육 번, 사십사 번 가겠습니다. 삼십육 번 다음에 사십사 번. 자, 그래서 삼십일, 이공이팔, 삼육사사. 찰떡, 찰찰찰, 떡떡떡 한번 농협에 찰싹 한번 들어붙여 봅시다. 사구십칠, 찰떡, 사구십칠, 사구십칠, 이삼삼일 사이, 이삼 삼일 사이 마무리 찍고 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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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떡 굵고 긴 튼튼한 방망이로 한번 홈런 한번 날려봅시다. 오, 십사, 십구, 오 번, 십사, 십구로서 네 번째 볼 이오삼이삼팔, 이오삼이삼팔. 자, 삼십이 번 지난 당첨볼에서 한 개 빼가왔습니다. 자, 그래서 천이백일 회차에서는 자, 꿈풀이 팔수를 적용을 했고, 방송권은 꿀떡, 찰떡, 쑥떡, 가래떡까지 다 완성을 했네요. 여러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던 제 천이백일 회 떡사발 작전이 시작됩니다. 꿀처럼 달콤하게 붙고 쑥떡처럼 향기롭게 스며들며 찰떡처럼 딱 달라붙고 가래떡처럼 길게 뻗어나가는 네 개의 떡 에너지가 이번 회차를 정조준해봅시다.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오직 일 등. 번호는 이미 준비되었습니다. 운도 이미 깨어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일 등 정말 잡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이백일 회 떡사발로 찍고 밀고 당기고 우리 모두 떡 한번 쳐봅시다. 떡사발 출정 준비 완료. 여러분, 일이공일 회차에 정말로 네이크로바 행운으로서 사종 사 세트로서 네이클로바. 자, 네이클로바 이건 방송할 때마다 지금 들고 흔들고 있는데 주인이 안 나타나네요. <laughs> 그래, 주인이 혹시 보시면은 자, 찾으러 오십시오. 제가 주소도 지난 방송 때 불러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일이공일 회차에도 이 네이크로바 자, 네 세트로서 행운을 밀어붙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꾸준함과 끈기, 열정, 정말로 이것 갖고 안 된다 그래서 시스템을 풀 가동하면서 자, 일 등을 내 몸에 자석처럼 착착 한번 들어붙이자 이러면서 골든벨 판태기를 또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타자, 자, 떡사발 출정식 갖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네이크로바 네 세트를 보면서 공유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청춘은 일 년, 세월은 동작 그만. 로또는 정말 본전 돌려받고 고생한 대가를 이천이십오 년도에 고생한 대가를 보너스로 왕창 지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또에 정면으로 승부해서 맹승부 한번 일관내자, 이 뜻으로서 착한 요리사는 방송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갑시다. 여러분, 올 한 해도 시작이 반이다 이래서 벌써 종착역까지 다가오는 것 같네요. 내년도에는 대박이 나오고 기운이 되기를 또 여러분들한테 자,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꿀떡 칠, 십이, 십팔, 이칠, 삼삼, 사공. 쑥떡. 삼, 십일, 이공, 이팔, 삼육, 사사. 찰떡. 사구, 십칠, 이삼, 삼일, 사이. 가래 가래 가래떡. 오, 십사, 십구, 이오, 삼이, 삼팔. 한 번 더 갑니다. 꿀떡, 쑥떡, 찰떡, 가래 가래 가래떡. 여러분, 떡사발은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 서서 자, 로또와 정말로 승부를 한번 가려본다, 그런 정신으로서 자, 실패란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하지 않으면은 자, 되겠습니까 여러분? 계속 도전해서 꿈을 한번 이뤄봅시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